우리 반에 아영이라는 친구가 전학을 와서 내 짝꿍이 되었다. 내 짝꿍은 종종 쉬는 시간에 헤드셋을 낀다. 내가 자리를 비우면 어지러워진 내 책상을 정리해 놓는다. 지금은 영어 시간이다.
Go straight, 직진하다. 아영이는 수업 도중에 귀를 틀어막는 경우도 있다. 우리의 소리를 듣기 싫은 걸까?
아싸, 쉬는 시간.
쟤 왜 저래?
너무 시끄러워.
이번 동아리 시간에는 컵 쌓기를 해볼 거예요.
나도 하고 싶다.
아, 진짜 이거 힘들게 만든 건데.
쟤 이상해.
아영아, 남자아이가 여자아이의 머리를 잡아당기고 있어. 너가 만약 이 상황이라면 어떨 것 같아?
싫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영이가 있네.
뭐 하는 거예요?
4교시에 보치아를 가지러 어울림반에 갔을 때 아영이를 보았다.
아영이는 자폐를 가지고 있는데, 자폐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남의 감정을 읽기 어려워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읽는 연습 중이야.
아, 그렇구나.
자, 여기.
감사합니다. 들러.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가 아영이에 대해 너무 몰랐던 것 같아.
맞아. 우리 앞으로 아영이에 대해 이해해 보도록 하자.
이번 교시는 보치아를 체험해보는 시간이었다.
아영이는 또 박수를 치며 설명에 집중하지 않았다.
아영이는 보치아를 정말 잘했다.
정리를 좋아하는 아영이는 경기가 끝나자마자 어질러진 공을 줄을 세워 정리해 놓았다.
야, 니들도 같이 정리해.
그래.
그래.
아영이는 이기는 것보다 정리하는 걸 더 좋아하나 보다.
아영아, 같이 가.
정리쟁이 아영이는 물건 정리를 잘한다. 아영이가 헤드셋을 끼는 이유는 우리가 말하는 작은 소리도 크게 들릴 수 있기 때문이다. 아영이가 귀를 막고 뛰어가는 것은 우리를 싫어해서가 아니다. 그냥 잠시 그 상황을 피하고 싶은 것이다. 우리는 조금씩 아영이에 대해 알아가고 있는 중이다.
우리는 감정의 언어를 이해하는 중이다.